콧구멍만 바쁘다. 이정록 동시집. 제1부 콧구멍만 바쁘다. 꿀잠. 우리 학교 담장을 모두 없앴다. 꽃동산에 원두막도 지었다. 할아버지 할머니 마실 오시고 동네 강아지들 운동장에 가득하다. 개구멍이 없어지자 꿀밤도 사라졌다. 다리는 울타리 밖에서 버둥버둥. 눈알은 담장 안에서 뱅글뱅글. 쿵쾅거리던 가슴도 없어졌다. 여러분이 똥개입니까 도둑입니까? 교장 선생님의 꾸중도 사라졌다. 집에서 교실까지 지름길이 생겼다. 아침마다 5분은 더 잘 수 있다. <clears throat> 개학 첫날, 졸며 마친 방학 숙제, 집에 두고 와서 벌받았다. 실내화도 안 가져와서 화장실 청소했다. 새똥 맞은 개미처럼 재수없는 날이다. 우산도 놓고 와서 엄마에게 꾸중 들었다. 개학 첫날부터 온 세상이 글썽글썽. <clears throat> 사라진 이름. 내 이름은 박명태. 첫 글자 떼버리고 명태라고 부르지. 그래, 바쁜데 줄여 부르면 어때? 달팽이는 팽이, 까마귀는 마귀, 염소는 소, 참새는 새, 돼지는 지, 다 모아 소세지. 악어, 잉어, 악어, 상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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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상어고 누가 악어지? 그런데 이를 어째? 한 글자 뚝 떼어버리면 소, 닭, 양, 말. 얘들은 뭐라 부르지? 바쁜 내 콧구멍. 앞니 두 개 뽑았다. 대문니가 사라지자 말이 술술 샌다. 침이 질질 흐른다. 웃으면 안 되는데 애들이 자꾸만 간지럼 태운다. 갑자기 인기 짱이다. 귀찮아서 죽겠다. 입 다물고 도망만 다닌다.
콧물 들이마시랴 숨 쉬랴 콧구멍만 바쁘다. 황사. 어제 오늘 흙비 내렸다. 신나게 축구도 하고 술래잡기도 했다. 배속에 흙먼지 잔뜩 쌓였겠다. 민들레씨 날아들면 싹이 트겠다. 내 똥에 샛노란 민들레꽃 피겠다. 예절상. 예절상은 청소 잘하는 우림이라고 발표하자 애들이 수군거렸다. 청소와 예절은 다른 거라고. 손 번쩍 들고 내가 말했다. 우림이는 땅바닥한테도 절하고 쓰레기한테도 인사합니다. 휴지 주우려고 고개를 숙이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이 박수치며 웃었다. 선생님이 엄지를 세웠다. 우림이 얼굴이 토마토 케첩처럼 붉어졌다. 우유 한 갑. 아침, 우유 상자엔 딸기 우유 35갑. 청소시간, 우유 상자엔 빈 우유 34갑. <clears throat> 하나는 할머니와 둘이 사는 절구가 집에 가져가는 우유. 도란도란 으쓱으쓱 책가방 속 딸기 우유 한 갑. 아니다. 채찍 휘두르라고 말 엉덩이가 포동포동한 게 아니다. 번쩍 잡아채라고 토끼 귀가 쫑긋한 게 아니다. 아니다. 꿀밤 맞으려고 내 머리가 단단한 게 아니다. 운동장 청소. 교실 청소할 땐 플라타너스 이파리도 예쁘게 보였는데 운동장 청소 당번 되니 단풍나무 이파리도 얄밉게 보인다. 꽝. 꽝이란다. 가장 나쁜 소리는. 전쟁터 포탄 떨어지는 소리 꽝. 겨울 언덕길 엉덩방아 찧는 소리 꽝. 집에 오는 길 뽑기 3번 모두 꽝 나왔다. 지난 소풍날 우리 사귀자 나에게 쪽지 보냈던 못난이 은솔이가 네 얼굴은 꽝이야 소리치곤 도망갔다. 기분 정말 꽝꽝이다.
흙장난. 흙장난한다고 혼내지 마세요. 저 무 좀 보세요. 흙 속에서 미끄덩 저리도 잘 컸잖아요. <coughs> 제2부 누가 먼저. 놀아줘요. 엄마 나랑 실뜨기해요. 바쁜 거 보고도 모르겠니? 아빠 쉬는 날인데 축구해요. 피곤해서 낮잠 좀 자야겠다. 누나, 알까기 하자. 내일 쪽지 시험 보거든. 우리 가족은 이상해요. 노는 게 가장 힘들대요. 뽀삐가 장기도 두고 배드민턴도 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당장 끄지 못해. 숙제하랴 문제집 풀랴 겨우 짬내서 만화책 빌려왔는데 너무 재미있어 꼴딱꼴딱 침 넘어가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장 불 끄지 못해? 영어학원 가랴 태권도 학원 가랴 조금 짬내서 오락하고 있는데 거의 다 잃은 개인머니 겨우 복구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장 끄지 못해? 가장 무서운 것. 아빠는 고기 잡는 어부. 가장 무서운 건 집채만한 파도. 엄마도 그물 손질하는 어부. 엄청 무서운 건 섬도 날려보낼 태풍. 파도보다도 태풍보다도 더 무서운 건 저녁 먹고 뽑기로 한 송곳니 한 개. 막대사탕. 막대사탕은 머리가 딱딱해요. 모자 대신 우비 입고 있어요. 햇빛 쨍쨍할수록 벗겨지지 않아요. 천천히 빨아먹다가 비닐 우비 혀로 벗겨요. 바닥에 떨어져도 막대 때문에 줍기 쉬워요. 동생 몰래 먹다가 등 뒤에 숨겼더니 강아지가 뛰어올라 흙먼지 싹싹 핥아줘요. 침 묻은 막대사탕 먹을래? 동생에게 주니 눈을 흘겨요. 목욕. 꼬꼬닭은 모래목욕, 거북이는 햇살목욕, 꽃나무는 이슬목욕, 하마는 진흙목욕, 기러기는 하늘목욕, 하얀 거품 구름목욕, 나느야 대중목욕, 설렁설렁 대충목욕. 뚱보아빠. <clears throat> 목욕탕이 무슨 헬스장인가요? 때도 안 밀고 운동만 하는 아빠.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10바퀴, 20바퀴 탕을 도는 물방개 마라톤. 나는 토실토실 얼마나 쪘나? 아빠는 발꿈치 사뿐 얼마나 빠졌나? 휴, 도리질하는 저울 눈금. 목욕탕에서만 운동하는 뚱뚱보 우리 아빠. 야간 노인정. 아범아, 왜 이리 늦었니? 회식 있어서요. 어머마, 왜 이리 늦었니? 세탁소 들렀다가 시장 보고 왔어요. 명태는 왜 이리 늦었니? 학원에서 시험 공부했어요. 혼자 집 지키려니, 아이고, 어디 야간 노인정 없으려나? <clears throat> 할아버지 제삿날. 큰아버지 댁이 외국으로 이사갔습니다. 할머니는 돌아가신 할아버지 멀미 걱정이 태산입니다. 할아버지는 노잣돈이 없어서 비행기도 못 탈 거랍니다. 이제 제삿밥도 얻어먹지 못해 굶어 죽을 거랍니다. 네 할아버지 두 번 죽게 생겼다며 먼 하늘 올려다봅니다. 겨울비. 창밖 보던 누나, 휴, 비는 날씬해서 좋겠다. 신문 넘기던 아빠, 빗줄기 봐라, 면발 끝내준다. 잔치국수 어때? 세탁기에서 옷가지 꺼내던 엄마, 뭐니뭐니 해도 빨래는 햇살을 먹어야 하는데. 파스 붙이던 할머니, 쯧쯧 저놈도 백발이네. 왜 놀이터 젖는 건 걱정 안 할까? 눈이 다 녹아버리는 건 생각도 안 할까? 누가 먼저. 아침에 화장실 가려 하면 아빠는 늘 얘들아, 아빠 먼저. 엄마가 이 닦고 자야지 하면 아빠는 늘 니들 먼저. 칼싸움. 절에 갔다가 아빠랑 화장실에 갔다. 깊고 넓은 똥바닥 고추를 조준해서 아빠의 오줌 폭포를 맞췄다. 칼날이 부딪히는 것 같았다. 아빠도 재밌는지 내 오줌 줄기를 탁탁 쳤다. 옆 칸이라 안 보이지만 아빠 고추도 삐뚤어졌겠다. 아빠 손에도 오줌이 묻었겠다.
안 돼요, 안 돼. 엄마 아빠 장애인 주차장에 차 대지 마세요. 휠체어가 한 대 먼저 와 있잖아요. 휠체어 안에 사람도 앉아 있잖아요. 쓰레기 봉투. 엄마는 넘치는 것보다 모자라는 게 좋은 거라 한다. 잠도 오락도 줄이란다. 그런데 왜 쓰레기 봉투는 배불뚝이가 되는 걸까? 묶이지도 않는 걸까? 음식물 쓰레기 봉투는 부글부글 과식 소화불량, 왜 자꾸만 터지는 걸까? 방문을 쾅, 방문 쾅 닫지 마세요. 땅콩 두 알도 방과 방 사이 열어두고 있잖아요. 싸우지 마세요. 밤송이 속 밤톨도 서로 마주보며 단단해지잖아요. 밤에도 문 닫지 마세요. 우리는 엄마 아빠 코 고는 소리도 방귀 뀌는 소리도 좋아요. 마음 쾅 닫지 마세요. 제3부 닮았다 호호호. 동물원. 사람은 원숭이 보고 사람 닮았다 호호호. 원숭이는 사람 보고 자기 닮았다 히히히. 손. 낙지 오징어도 손발이 따로 있대요. 너 팔다리 몇 개야? 8개인가? 10개인가? 뒤통수 긁적이는 게 손이래요. 그것도 몰라 쥐어박으면 왜 때려요? 머리통 감싸쥐는 게 손이래요. 펭귄. 오줌이 너무 마려워 아장아장. 똥이 자꾸 마려워 되똥되똥. 목부터 꽁지까지 하얀 기저귀. 끌러지지도 않아 어기작 어기작. <coughs> 코끼리 똥. 개미야 일개미야 코끼리 똥을 조심해. 코끼리 똥은 하루면 딱딱해진대. 똥속에 빠지면 똥 빠지게 고생할 거야. 토끼눈. 거북이와 경주할 때 쿨쿨 잠만 자다 눈알이 빨개졌다지. 거북이와 용궁 갈 때 바닷물이 너무 짜서 눈알이 빨개졌다지. 개구리는 좋겠다. 손발톱 안 깎아도 혼나지 않으니까. 겨울방학 내내 잠만 자도 칭찬받으니까. 사내 녀석이 툭하면 운다고 꾸중 듣지 않으니까. 낙타. 타박타박 걷는다고 엄마는 나보고 게으름뱅이 낙타래요. 옷에서 만날 모래 쏟아진다고 모래사막 낙타래요.
아기 돼지코. 돼지코는 왕단추. 단추 한 개로 숨쉬고 단추 한 개로 어미젖 빠네. 단추 한 개로 울타리 부수고 단추 한 개로 배추밭 다 망쳐놓네. 단추 한 개로 꿀꿀꿀 도망다니다 회초리 맞으며 어미 우리에 드네. 다시 새근새근 착한 아기 돼지가 되네. 기러기. 어서 날아오너라. 긴 목 끌어당기나? 예서 같이 살자. 발목 잡아 끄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길다 길어 기러기. 똥강아지. 똥 누다가 엉거주춤 꼬리친다. 꼬리치다 딱 멈출 땐 끙 똥덩이 나올 때다. 에고 코 막고 고개 돌려도 엉덩이 흔든다. 냄새 피워 미안해. 끼깅끼깅 살랑살랑. 먼지떨이 코리털로 똥냄새 지운다. <coughs> 달팽이 학교. 달팽이 학교는 선생님이 더 많이 지각한다. 느릿느릿 할아버지 교장선생님이 가장 늦는다. 그래서 실외 조회도 운동회도 달밤에 한다. 이웃 보리밭으로 소풍 다녀오는데 일주일이 걸렸다. 뽕잎 김밥 싸는 데만 사흘이 걸렸다. 교장선생님은 아직도 보리밭 두둑 미룩나무 밑에서 보물찾기 중이다. 화장실이 코앞인데도 교실에다가 오줌 싸는 애들 많다. 전속력으로 화장실로 뛰어가다가 복도에 똥을 싸기도 한다. 모두 모두 풀잎 기저귀를 차야겠다. 곰 유치원. 실내에서는 살곰살곰 걸어야죠. 밥 먹을 땐 야곰야곰 씹고요. 공부할 땐 곰곰 생각해야죠. 자, 놀이 시간이에요. 엉곰엉곰 기차놀이 할까요? 시장놀이. 스컹크에게 향수 팔기, 고양이에게 방울 팔기, 하마에게 허리띠 팔기, 거북이에게 갑옷 팔기, 고슴도치에게 바늘 팔기, 눈사람에게 아이스크림 팔기, 돼지에게 족발, 붕어에게 붕어빵, 병아리에게 통닭은 팔지 않기, 생쥐에게 쥐약, 파리에게 파리채, 여우에게 여우 목도리는 보여주지도 않기. <coughs> 쥐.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 정말이다. 우리 집 마우스는 번쩍번쩍 광마우스다. 꼬리가 길면 잡힌다. 참말이다. 우리 집 마우스는 무선이다. 꼬리가 잘렸다.
제4부 다 날아갔다. 과일 깎기. 사과 깎을 때 몇 조각으로 나눠요? 그야 귤 까보면 알지. 조각조각 하느님이 나눠 먹기 좋게 해놨잖니. 훤히 훤히. 샘 도랑에 뜨거운 물 버릴 때면 훤히 훤히. 소금쟁이 실지렁이 애기 물방개 어서 빨리 피하라고. 보리베기 전날 보리밭에 가서 훤히 훤히. 벌레며 들쥐며 개구리 가족 어서 빨리 이사가라고. 까치밥. 참새도 먹고 하늘 다람쥐도 먹는다. 바람도 떼어 먹고 햇살도 단물 빨아 먹는다. 바닥에 떨어지면 강아지도 핥아먹고 닭도 쪼아 먹는다. 흙 묻은 데 없나? 보는 사람 없나? 얼른 주워 나도 맛본다. 낼모레는 까치 설날, 감나무 꼭대기 빈 밥그릇 함박눈이 채워준다. 병아리. 할머니 털신 안에 병아리 5마리. 족제비한테 잡아먹힌 엄마 품 같아서, 구린내 닭똥 냄새 엄마 냄새 같아서. 양손잡이. 할머니는 양손잡이였으면 좋겠대요. 밭에서 풀 매다 보면 오른손이 너무 아프대요. 손 바꿔 왼손에 호미 쥐면 풀들이 먼저 알고 딱 버틴대요. 오른손잡이가 바른 거라는데 할머니는 양손잡이였으면 좋겠대요. 다람쥐. 가을비 맞으며 풋도토리 까먹는 아기 다람쥐. 두 손 핥으며 왜 이리 빗물이 떫지? 가을비 맞으며 물렁감 따먹는 어미 다람쥐. 두 손 핥으며 왜 이리 빗물이 달지? 개구리 풍선껌. 개구리 왕눈이가 누나만 보고 있어요. 누나, 풍선껌이 잘 부푸는지? 자기 울음 주머니가 크게 부푸는지 연잎 그늘에서 누나만 보고 있어요. 새똥. 날면서 똥 눈다. 하늘이 몽땅 공중 화장실이다. 겨울 철새똥은 동태 눈알 같다. 떨어지는 동안 차가운 공기에 달코 달아 동그랗다. 깡깡 얼어서 냄새도 안 난다. 신발코로 톡톡 구슬치기도 할 수 있다. 부서지면 작고 단단한 씨가 나온다. 똥 갖고 뭐하냐? 새똥이 날 쳐다본다. 씨 본다. 왜? 서로 동태눈 흘긴다.
몽돌 노래방. 바닷가 몽돌밭에 귀 대고 누워요. 꽁치 박수 소리, 반달곰 랩하는 소리, 노래방 칸막이가 무너졌나 봐요. 당나귀 춤추는 소리, 고래고래 탬버린 소리. 그런데 밤마다 끙끙 앓는데요. 멍들고 할퀸 상처 바닷물에 씻으며 빗나간 뼈마디 혼자 맞춘대요. 달빛 별빛으로 파스를 붙인대요. 바닷가 몽돌밭에 볼 대고 누워요. 바다사자 코 고는 소리, 펭귄들의 노랫소리, 꽃사슴 무늬, 얼룩말, 호랑이 무늬 모두 모두 살아나 춤추고 노래해요. 능수버들. 시내버스야 천천히 달리렴. 초록 빗자루로 쓱쓱 싹싹 지붕을 쓸어줄게. 천안 삼거리 능수버들이야. 비오는 날엔 흙먼지도 씻어줄게. 대신 겨울이 오면 지붕 위 함박눈 과자는 내가 아삭아삭 부숴먹을게. 바다는 짜다. 물놀이하다 그냥 오줌 넣어버렸다. 파도가 섞어버렸다. 한밤중 수박 먹다가도 백사장에 싸버렸다. 모래밭도 목마른지 단숨에 들이켰다. 물고기들도 몽땅 바닷물에 쉬할 거다. 으이구 짜. 바다가 파도가 밤새 마셨다 뱉었다 할 거다. 비 비린내. 비 내리면 비 비린내. 물고기 오글오글한 강물이 구름 되었기 때문이죠. 물고기 바글바글한 바닷물이 구름 되었기 때문이죠. 산불. 새는 다 날아갔다. 오소리는 굴을 잘 막았을까? 하늘다람쥐는 불길보다 빨리 나뭇가지를 건너뛰었을까? 새소리도 다 날아갔다. 둥우리 속 새알들은 어찌 됐을까? 빨간 토끼 눈은 어딜 보고 있을까? 저승까지 거리는 저승까지 거리는 병풍 두께 2.5cm. 꽃피고 새가 나는 병풍 한쪽은 기쁜 날에 펴고요. 먹글씨만 쓰인 다른 한쪽은 슬픈 날에 펼쳐요. 삶도 죽음도 병풍 두께 2.5cm. 젖먹던 입부터 숨 거두는 콧구멍까지도 병풍 두께 2.5cm.